오케이. 아, 꼬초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늘하늘하. 위탈 몇 랭이에요? 이 아니죠.
였더라. 토리.
이 아니죠. 이 아니죠. 이 아니죠.
<laughs>
이 아니죠. 이 아니죠. 이 아니죠. 이 아니죠. 이 아니죠.
아, 예.
이 아니죠. 이 아니죠.
어디로 가지?
이 아니죠.
<laughs>
이 아니죠.
가죽 요즘에 잘 안 팔립니다.
그래서 오늘 몇 랭 하시겠다고요?
아니, 그, 그 좀, 좀 올려보겠습니다. <laughs> 상남자는 위기란 없습니다.
주미 몇 냉인데요?
<laughs> 아, 이거 돈으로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이거 부담이 되네. 기다려봐요. 우리 저 차근차근히 갑시다. 오늘 이랭이니까 B랭까지만 갑시다.
소댕구리공삼님
<laughs>
딱 말해 몇 냉이요?
어서오세요.
아, B랭, B랭, B랭. 아, B랭 힘들지 않나? 나 같은 상남자는 그 위기 탈출이 필요 없어요. 아, 이거 위기가 없기 때문에 위기 탈출이 필요 없습니다.
비빔냉면이요. 야, 다 버려.
이 뭔 개소리!
네버님, 네.
니,
오랭은 찍어주셔야겠는데요. <laughs> 아니, 오랭을 어떻게 찍어요? 저 잘 못 잡니다. 아니, 꼬초님, 아이, 그 오랭은 좀 힘들고. 아이, 그 B랭으로 갑시다, B랭.
비빔냉면이요.
비빔냉면? 아, <laughs> 비빔.
계정 세 개가 최대 아니에요.
아, 비빔냉면.
네 개가 안 돼서 레버
어, 오케이. 오늘은 비냉까지 찍겠습니다. 아. 아이, 합의 봅시다. 사 달러.
오케이, thank you. 오케이, 다 달라.
너구리들아, 나를 인식하렴.
하지 마요.
예, 반갑습니다.
돌 던져서 인식은 어떠신가요?
아, 돌 던져서? 어, 그것도 괜찮다. 돌 던지기. 너구라, 어?
돌변
나를, 어? 원망하지 마. 시청자분 중 한 명이 돌을 던지랬어. 오케이, 디랭. 좋았어.
또 위기 탈출이 안 뜨네.
이거 되게 오래 걸릴 것 같은데? 오케이, 됐고. 이거 못 올려. 이거 비랭까지 안 되겠는데? 이거 좀. <laughs> 아니, 아까 오랭 얘기하셨잖아요. 한 시간이면 된다면서요. <laughs> 한 시간이라면서요.
그러니까 사냥 다닐 때 잘 썼어야지 친구야.
아니, 나 같은 상남자는 위기 탈출 같은 게 필요 없다니까요.
이 뭔, 이 뭔, 이 뭔, 이 뭔 개소리야!
<laughs> 돈 벌어서 슬래퍼를 잘하고? 아니야. 한번 해봅시다. 그러니까 위기가 와야지 위기 탈출을 쓰지. 나한테 위기가 안 오니까. 나는 위기가 없는 게 위기라니까. 제가 목라 통행증을 무제한으로 갈까요?
바닥에 침대지 말아나.
<laughs> 한 번이라도 죽으면은, 아니, 저는 죽음이 위기가 아닙니다. 그런 건 위기가 아니지. 나한테 위기라는 건 몰래 이제 키트 같은 걸 질렀는데 딸기한테 들켰다. 이게 위기지. 그런 상황이 오면은 내가 위기 탈출을 쓰겠습니다. <laughs> 현실판 위기 탈출. 아니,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저는 딸기한테 얘기 안 하고 키트 안 깝니다. 미리 한번 얘기하고 까요.
그거 아니에요.
<laughs> 나 마비노기 못할지 몰라.
위기가 오기 전에 이미 죽어있는 거 아니.
<laughs> 맞죠? 그거 맞죠? <laughs>
Two hours later.
오케이, 실행!
A few moments later.
아, 나 근데 왜 여기서 밑에를 하고 있는 거지? 그냥 열두 시까지 놀다 가려고 했던 건데?
참고로
아니, 나는 이렇게 빡세게 하고 가려고 했던 게 아닌데 <laughs> 갑자기 빡세졌어. 보세요.
얼른 이탈 찍으세요.
아, 알았어요. 찍을게요. 이게 비례까지는 찍겠습니다. 아유, 나 안 가셨어 아직도. 선체로 주무시는 거 아니야 저거? 아니, 주무실 때가 됐는데 이제. 채널을 한번 옮겨보자. 내가 보니까 자는 것 같아. 오케이. 여기서 한 십 분만 있다가 갑시다. 꼬초님이 주무셔가지고 나도 잔 걸로. 오케이? <laughs> 아니, 꼬초님 지금 주무시고 계시다니. <gasps>
키키키키키으.
야, 소름 끼쳤어. 야, 자리 깔고 앉아 계시는데? 아, 야. <laughs> 아, 이거 무서워. 안 자고 있었다는 게 더 무서워.
아직 살아 계시네요 키키으.
아니, 이제 주무실 때가 됐는데. 아,
이미오심 키키키으.
아이, 참, 이거 참 그래. <laughs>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으. 지켜보고 있다.
아니, 아.
충격과 공포, 소름.
<laughs> 야, 소름 돋았어 지금. 아, 없겠지 하고 봤는데 저기 앉아 계셔. <laughs> 알았어, 열심히 할게요. 아이고, 아이고, 이 비례까지 찍고 자겠습니다.
방법이 하나 있어요. 미 푸린이 노래를 부르시면 돼요.
깜풍님 잠자요. 풀이네 놀이?
일랭이요.
부 푸르르 부 푸리 푸르르 자고 있다.
부레. 졸다가 방장님 노래 듣고 핸드폰 얼굴에 떨궜어요.
자다 자다. <laughs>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아니, 꼬초님 지금 주무시고 계셔. 지금 캐릭터라서 지금 안 보이는 건데 내가 딱 서버 옮겨가지고, 어?
질퍽이가 부르는 느낌.
서버 옮겨가지고 여기서 딱 하고 있으면은 자고 있다니까 지금.
키키키키으.
여기서 딱 오 분만 있자. 보니까 지금 주무시러 가셨어. 내 프린 노래 듣고 주무시러 가셨다고.
꽃천님 계시면 늘온요.
<laughs> 아니, 내 주무시고 계시다니까.
저거 레벨 수련치 들고.
<gasps> 야, 소름 끼친다 진짜. <laughs> 야, 나 소름 끼쳐. 주무실 때가 됐잖아. 지금 열두 시간 넘었잖아. 알았어요. 비례까지 찍을게요. 찍겠습니다. 아이. 끝!
드립니다. 그럼 봐드리고 육랭하고 수련치 구십 어떠시나요? 칠십오만 원.
오케이, 여러분들 오늘 고생 많으셨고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약속한 걸 지켰습니다. 랭크 B랭크까지 찍는 거 찍었습니다. 오케이.
어쩌면 좋아 사는 게 왜 이렇게 힘들어.
아, 꼬초님, 전 약속 지켰어요?
오늘은 위로를 받아야겠어. 두려움 없던 그 시절로 돌아가 보는 거야. 친구여, 오늘만은 나와 함께 뜨겁게 빛나는 우리 젊음과 청춘의 잔을로.